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지난주에 Gaussian mixture model, K-means clustering 이런 거 알아봤습니다. Gaussian mixture model은 우리 two dimensional 사이에서 이제 여러 가지 점들이 나와져 있을 때 이제 그것들의 클러스터를 찾아주는 그런 모델이었죠. 우리가 꼭 2 dimension 아니어도 3 dimension, 4 dimension 얼마든지 쓸 수 있는 것이 Gaussian mixture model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 한 가지 좀 다른 것이 있습니다. 우리 space와 시간은 좀 다른 것이죠. 우리 시공간이라는 말을 많이 하는데 시간과 공간은 흘러가는 것이 좀 다릅니다. 공간은 얼마든지 우리가 마음대로 돌아다닐 수 있는 반면에 시간은 비가역적이죠. 한번 흘러가면 끝입니다. 그래서 우리 시간이라는 component를 넣어가지고 어떻게 모델링 할 수 있는 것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hidden Markov model이라는 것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hidden Markov model에 대해서 우리가 먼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Hidden Markov model이 어떤 식으로 표현이 될 수 있는지 이것도 마찬가지로 graphical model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표현될 수 있는지 그리고 이것들의 주요한 research question들은 어떤 것들이 될 수 있을지 알아보고 그 다음에는 이런 research question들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면 몇몇 이제 기본적인 probability 계산하는 방법 여러분들 다 아시죠? 이런 것들에 대해서 inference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들에 대해서 알아보고 그다음 마지막으로 이것들을 한번 이전 lecture들과 한번 링크 시켜 가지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전에 마지막에 Gaussian mixture model의 마지막엔 뭘 배웠습니까? 예, 맞습니다. EM Expectation Maximization 알고리즘에 대해서 배웠죠. 마찬가지로 hidden Markov model에서도 EM 알고리즘을 쓰고 있습니다. 그런 EM 알고리즘이 어떻게 쓰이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hidden Markov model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죠. 모델의 structure를 알아야겠죠. 그래서 우리 time series 데이터가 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우리 여기 있는 점들은 어느 시점에서 일어나는지 상관없이 시간에 대한 정보 없이 그냥 공간 정보만 이렇게 탁 해가지고 군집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군집을 하나 둘 셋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런 정보가 추가적으로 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어떤 정보가 있느냐? Time 1에서 요 포인트 있다가 이쪽으로 이동해서 time 2의 포인트는 여기, time 3의 포인트는 여기, time 4는 이쪽으로 좀 지나가서 이제는 초록색 dimension으로 바뀌었다가 초록색으로 뭔가 latent가 바뀌었다가 그 다음에 또 다시 이렇게 또 초록색이 됐다가 빨간색이 됐다가 이런 식으로 시간에 따라서 점들이 흘러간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은 기존의 Gaussian mixture model이 어떻게 바뀌어야 될까요? 거기에 대해서 한번 질문을 해보는 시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은 상당히 여러 가지 분야에서 나타납니다. 예를 들면 어떤 분야에서 나타나느냐? 이거는 뭡니까? 예, 주가 지수에 대한 어떤 등락이죠. 근데 생각을 해보면 오늘의 주가 지수가 여기라고 하고 어제의 주가 지수가 여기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이 두 개가 아무런 상관이 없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을 겁니다. 분명히 어제의 주가 지수, 어제의 주가 변동은 오늘의 주가 변동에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그런 즉 관계가 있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내부적인 어떤 주가 지수가 우리가 관측하는 것이라고 하면은 그럼 주가 지수를 움직이는 내부적인 동력이 있지 않을까요? 뭔가 잠재적인 변수가 있을 겁니다. 그 잠재적인 변수가 예를 들면 쭉 계속할 수도 있고 아니면 마켓에 뭔가 fundamental change가 있어가지고 이 잠재적인 변수가 갑자기 확 바뀌어버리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그러면 그것들이 어떻게 바뀌어 나가는가 그런 것들 알아볼 필요성이 있겠죠. 예를 들면 여기서는 쭉 올라가고 있고 여기서는 쭉 내려가고 있습니다. 즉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어떤 내부 동력이 있어가지고 쭉 올라가는 식으로 마켓이 반응을 했고 여기서 뭔가 그 내 잠재적인 내부 동력이 바뀌어가지고 쭉 내려가는 곳으로 표현이 됐고 그 다음에 어떤 steady한 곳으로 갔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기본적으로 구간을 나눠볼 수 있지 않을까요? 그리고 그 구간들은 잠재적인 내부 동력이 발현되는 그런 구간으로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주가 지수는 그것들의 그냥 우리가 겉으로 관측할 수 있는 발현일 뿐이죠. 마찬가지가 또 있습니다. 이거는 뭡니까? 이거는 텍스트 데이터입니다. 텍스트 데이터들의 단어들이 있습니다. 이 단어들이 if they make the ballot in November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쭉 있습니다. 뭐 영문으로 적혀져 있는데요. 영문으로 적혀져 있는데 이것이 바로 시간의 흐름에 연동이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내가 ballot이라고 하는 이 표라고 하는 것을 쓰기 위해서, 이 단어를 쓰기 위해서 나는 주어를 쓰게 되는 것입니다. 즉 뭐 어떤 목적어를 쓰기 위해서 우리는 주어를 결정합니다. 우리가 저 뒤에 뭐라고 쓰여질지 뭔가 의도가 있습니다. 그 의도가 있으면은 그 의도를 맞추기 위해 가지고 내가 뭔가를 계속 얘기하면서 나중에 그 의도를 맞춰 나가죠. 그렇게 하면 우리 내부적인 의도라고 하는 동력이 있다는 겁니다. 잠재적인 팩터가 있다는 거죠. 그 잠재적인 팩터가 어떻게 보면 문법을 지켜야 된다는 팩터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내가 어떤 intention, 의도, 글을 쓰는 의도도 있을 것이고 다양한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것들이 다 잠재적인 팩터가 될 수 있는 것이죠. 여기서 만약 예를 들면 그 잠재적인 팩터가 우리가 이런 주어를 쓰게끔 만들어낸다, 동사를 쓰게끔 만들어낸다, 아니면 명사를 쓰게끔 만들어낸다, 이렇게 설명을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즉 POS tagger 형태소 분석이라는 걸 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것이죠. 그래서 예를 들면 이렇게 지금 공간상에서 점을 확 뿌려놓고 clustering을 지어주는 것도 있지만 시간을 생각을 해가지고 어떤 점들끼리는 비슷한 내부 동력을 쉐어한다, 어떤 포인트들끼리는 안 쉐어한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clustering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즉 타임 시리즈 기반에서의 어떤 믹스처 모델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데이터 포인트가 이렇게 쭉 있을 경우에 이게 temporal trace가 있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다양한 실제 상황에서의 현실에서의 적용이 있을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거는 알지 않습니까? 이거는 plate notation으로 우리가 잘 알고 있죠. N개는 무엇을 의미하고 있습니까? 이 N개의 plate, N개라고 적혀 있는 요 plate는 예, N개의 데이터 포인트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즉 여기 X로 나타내는 N개의 데이터 포인트들이죠. 이 N개의 데이터 포인트들마다 뭐가 있습니까? 예, 맞습니다. 여기 Z가 있습니다. Z는 뭘 의미합니까? N개의 데이터 포인트가 어디 클러스터에 assign 되는지 그것들을 지정하고 있는 그 latent factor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또 뭐가 있습니까? 여기 파이와 뮤와 시그마가 있습니다. 여기 지금 random variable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 사실은 조금 색깔을 다르게 해줘야 될 필요성이 있겠죠. 아니면 점으로 표현하거나요. 이런 것들은 파라미터로서 여기 있는 Z를 만들어내는데 X를 결정하는데 기여를 하게끔 되어져 있습니다. 저희 Gaussian mixture model을 graphical하게 표현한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plate notation을 한번 풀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plate notation을 풀어서 보면 뮤와 시그마 이거를 빼고 좀 삭제를 하고 보면은 파이가 Z1, Z2, Z3 이게 쭉쭉쭉 어디까지 간다는 것입니까? 예, ZN까지 가겠다는 얘기죠. X도 XN까지 가겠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되는 관계가 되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Gaussian mixture model은 형태가 되어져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 요 파이라고 하는 multinomial로 모델링된 이 파이라고 하는 이 random variable이 뭐라고 할까요? 파라미터가 있습니다. 즉 요게 뭔가 결정이 되어져 있다고 하면은 이 부분과 이 부분은 완전히 독립적이게 됩니다. 그러면 이게 시간이라고 하는 것을 표현하는데 좀 잘 맞지 않겠다라고 하는 그런 아이디어가 있어가지고 이 모델을, 이 graphical한 모델을 어떻게 변형을 하면 좋겠느냐. 이런 식으로 변형을 해보자는 겁니다. 첫 번째 initial state는 첫 번째 타임의 assignment, latent feature assignment, 어떤 클러스터에 assignment 되는지 거기에다가 영향을 주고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뭐 관측되는 거 그대로 있다 치고 예전에는 이게 파이에서 영향을 받지 않았습니까? 파이에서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았고 Z1에서 Z2로 영향은 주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시간의 흐름이라는 것을 모델링하기 위해서 이때의 latent factor가 latent variable이 다음 타임에서의 latent variable에 영향을 미친다라는 식으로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영향을 미친다. 이러면 시간의 흐름에 따른 어떤 latent factor의 변화가 모델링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언제나 발현되는 것들은 observation 되는 random variable들은 이런 식으로 되는 것이죠.
자, 그래가지고 옛날에는 모든 데이터 포인트들이 independent trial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temporal relation을 가정해 보겠다. 즉 시간의 causality를 한번 이런 식으로 Z1은 Z2에 영향을 미치고 Z2는 Z3에 영향을 미치는 이 관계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겠다라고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GMM을 한번 이런 temporal causality를 이용해 가지고 생각하는 것이 바로 hidden Markov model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hidden Markov model을 또 어떤 사람들은 뭐라고 부르냐면 dynamic clustering이라고 그렇게 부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자, hidden Markov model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Hidden Markov model을 좀 graphical하게 표현하면은 이런 모습이 되겠죠. 뭔가 initial state distribution에서 파라미터로 주어진 그 distribution에서 첫 번째 latent random variable에 세팅이 되고 그 다음에 그것이 어떤 observation 되는 그 값을 만들어내 generate하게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의 그러니까 Z1의 latent 저기 random variable이 Z2 다음 타임에 다음 턴에 Latent random variable에 영향을 미치게끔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Z2는 역시 X2에 영향을 미치게끔 되어져 있죠. Z3는 또 X3에 영향을 미치는 이런 형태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observation은 X가 되겠습니다. 이거는 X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discrete하게도 표현할 수도 있고 혹은 continuous하게 표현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우리 Gaussian mixture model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표현이 된 겁니까? 예, continuous하게 모델링이 된 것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discrete하게 모델링 된 것으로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것을 어떻게 요 causality 관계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Bayesian network week가 생각나시죠? 맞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P에서 x1 bar given 해가지고 Z1이 given인 상황에서 x1이 어떻게 보일까를 이렇게 모델링을 할 수 있겠습니다. 요것을 예를 들면 Gaussian normal을 쓰면 우리가 continuous random variable을 만들 수 있을 것이고 이것이 binomial, multinomial이 되면 예, discrete한 경우를 모델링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discrete하게도 이걸 모델링 할 수도 있고 continuous하게도 모델링을 할 수 있겠다. 이거는 probability distribution을 어떤 거를 선택을 하는지에 따라서 달린 문제일 뿐이다 라고 하겠습니다. 이번 강좌에서는 discrete한 경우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x1에서부터 xt가 있습니다. 옛날에는 x1에서 xt까지는 무엇이었습니까? 그냥 독립적으로 분포된 착 뿌려진 점들이었는데 이제는 시간적 관계라고 하는 것이 여기에 내재되어 있습니다. x1은 x2 전의 것이고 x2는 x3 전의 것이라는 게 여기에 담겨져 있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개별 x들은 뭐 여러 개의 observation을 들고 있습니다. x라고 하는 것이 벡터가 될 수도 있다는 뜻이 되겠죠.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여기에 모델링 할 때 랜덤 distribution을 probability distribution을 거기에 맞춰가지고 조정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X라는 게 이렇게 크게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보이지 않는 latent한 factor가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뭐라고 부를 것이냐? 여기 Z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이 Z라고 부르는 것은 어떻게 할 것이냐? 예, 맞습니다. 우리가 K개의 어떤 시간적인 다이내믹한 군집이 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K개의 군집이 있다고 하면 예를 들면 X1은 첫 번째 군집에 속하고 그 다음에 아직까지 트렌드가 바뀌지 않아서 X2도 첫 번째 군집에 속하게 되고, 근데 이상하게 트렌드가 바뀌어가지고 Z2는 Z2가 Z3로 갈 때는 군집이 바뀌어서 두 번째 군집이 되면서 X3가 발현이 됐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 K element로 되어 있다고 하는데 그러면 무엇이겠습니까? 예, 맞습니다. K개의 component가 있겠다. K-means clustering, Gaussian mixture model에서 K 정하는 것과 동일한 개념이 되겠습니다. 오로지 그냥 temporal causality가 우리가 introduce 됐다는 것밖에 없겠죠. 이게 또 이 latent factor가 사실은 우리 예전에 Gaussian mixture model 같은 경우는 첫 번째 클러스터, 두 번째 클러스터, 세 번째 클러스터 다 discrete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 latent factor도 사실은 이거를 continuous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Continuous하게 만든 것을 칼만 필터라고 부릅니다. 이것은 continuous한 버전의 latent factor가 continuous한 버전이면 칼만 필터가 되겠다. 그럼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extension이니까 제가 또 다루지 않고 이번에는 hidden Markov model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요 graphical model의 형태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또 좀 생각을 해보면, 자, 좀 더 우리 이거를 좀 마음 가슴에 와닿을 수 있게끔 수식적으로다가 한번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Z1이라고 하는 것은 Z1이라고 하는 이 첫 번째 latent factor는 이 multinomial distribution에서 샘플링 된다라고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Multinomial distribution에서 샘플링을 해보는데 multinomial distribution은 파이라고 하는 것을 파라미터로 가지더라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즉 우리가 파이라고 하는 파라미터를 learning을 해야 되겠다. Hidden Markov model을 어떻게든 하려면 파이를 알아내야 되겠다. 혹은 파이가 정해져 있어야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파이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 transition probability라는 게 있습니다. 이 transition probability는 어디를 얘기하고 있습니까? 예, 맞습니다. 여기를, 아, 요거는 아니죠. 요거를 얘기하고 요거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요쪽에 Z1에서 Z2로 가는 관계, Z2에서 Z3로 가는 관계를 우리 transition probability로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전 타임에는 어떤 특정 클러스터에 있었는데 그 다음 타임에는 어떤 클러스터에 있을까? 그것이 바로 transition probability가 되겠습니다. 이것도 역시 특정 첫 번째 클러스터에서 첫 번째 클러스터에 있었어 라고 하는 게 기본으로 주어진 상황에서 두 번째 클러스터로 갈 확률은 어떻게 될까? 세 번째 클러스터로 갈 확률은 어떻게 될까? 첫 번째 클러스터에 그대로 있을 확률은 어떻게 될까? Multinomial distribution으로 이렇게 정의를 할 수 있습니다. Multinomial distribution을 이렇게 정의를 할 수 있는데 요것들도 파라미터라는 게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그 파라미터를 A라고 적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transition probability를 AI, J라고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요건 무엇이겠습니까? 예, 맞습니다. I번째 클러스터에서 I번째 클러스터에서 지금 있는데 다음에는 J번째 클러스터로 가는 확률이 되겠다라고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럼 AIJ는 당연히 probability가 만족하는 모든 성질을 다 만족해 줘야겠죠. 그 다음 또 우리 빠진 우리 막대기가 짝대기가 뭐가 있습니까? 예, 맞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가 있죠. 즉 emission probability로 모델링하는 파트가 되겠습니다. 이 emission probability 같은 경우에는 클러스터가 뭐 i번째 클러스터에 현재 있다. 내는 지금 i번째 클러스터인 latent factor를 가지고 있는데 내가 눈에 보이는 x는 어떤 걸까 보여질까? 그것들을 골라보자. 지금 x는 우리 앞에서 가정했듯이 discrete한 것만 다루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discrete한 것만 다루기로 했기 때문에 multinomial로 다뤄보자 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 multinomial로 결정하면 요 b라고 하는 것도 또 결정을 해줘야겠죠. 요 파라미터를 결정해 줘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무엇을 의미하느냐? i번째 클러스터에 있을 때 j번째 observation을 찾아볼 확률을 bij라고 한번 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같은 경우에는 총 m개의 possible한 discrete observation이 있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 되겠죠. 그래서 AIJ, BIJ 이런 식으로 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여기에 대해서 좀 이 그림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림에서는 A, B, C, D라고 되어 있는데 이 A, B, C, D는 예를 들면 latent factor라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A라고 하는 어떤 상태에 있다가 B라고 하는 상태에 있다가 C라고 하는 상태에 있다가 D라고 하는 상태에 있다가 이렇게 막 확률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Latent factor들끼리는. 그리고 개별 state에서는 1을 표현할 수도 있고 2를 표현할 수도 있고 혹은 1을 표현할 수도 있고 2를 표현할 수도 있고 각 확률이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 교수님은 항상 화나 있어 라고 하면은 이 교수님의 마음 상태가 어떤지를 잘 모르겠으나 observation은 항상 화나 있는 걸로 보이는 거죠. 즉 그러니까 이 교수님의 상태가 state가 계속 천이를 하고 있는데 계속 천이라는 말을 처음 하죠. Transition이 되겠습니다. 예, 상태가 계속 변화하고 있는데 교수님이 상태에서 나온 observation은 항상 constant 하더라. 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혹은 우리 교수님은 항상 observation이 변화, 이렇게 얼굴 표정이 변하는 것 같아 라고 하지만 latent factor는 그대로인 경우도 있을 수 있겠죠. 어쨌든 시간에 따라서 latent factor와 거기서 표출되는 우리 observation이 구분된다라고 하는 것이 또 이 hidden Markov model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 hidden Markov model의 구성이라든지 structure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고 우리 다음 시간에 hidden Markov model의 세부적인 확률적인 내용은 어떤 게 되어 있고 어떤 question이 나올 수 있고 어떻게 inference 하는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